잽싸게 해서 끝내고 깔끔하게 내일 마지막 단원 배우고 그럼 되지 뭐, 그치? 응? 도형 나왔네? 알게 뭐야. Y축 대칭. 이걸 Y축 대칭시킨 걸 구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Y축 나왔으니까 이름이 뭐라 그랬죠?
X의 마이너스 예?
X에 마이너스 X의 그쵸? 네? 네. 그러면 식이 뭐가 됩니까?
I 플러스
1이 됩니다. 그쵸? 이해가요? 근데 얘를 구하는 게 아니라 얘한테 수직이고 하는 그런 직선을 구하라는 거죠. 이번엔 수직 나왔습니다. 뭐죠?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그러니까 내가 찾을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인지 나온다는 거죠. 얘를 y축 대칭한 얘랑 수직이려면 기울기는 얼마일 것이다? 아마 마이너스 1일 것이다. 그러면서 두 번째 조건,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루트 2 나오는 걸 찾는 겁니다. 기울기는 아는데 y 절편만 모르네? 그럼 일단 내가 그 직선을 이렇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일단? 내가 찾는 건 얘다 이런 식으로. 그치? 지금부터 뭐 하면 돼? 그치? 원점부터 얘까지의 거리가 루트가 나오도록 만들면 되는 거지. 여기서도 뭐가 나옵니까? 거리 공식 또 나오네요. 그쵸? 거리 공식 나오려면 쓰려면은 이러면 안 돼. 그치? 이항시켜서 x 더하기 y 빼기 b는 0 이렇게 쓰는 거죠. 그치? 얘부터 원점까지의 거리. 그럼 뭐라 그랬어? 루트의 절대값. 루트는 뭐 쓰고요? 제곱 더하기 제곱 2.
A
분자에 뭐 쓰다 그랬죠? 0, 0을 대입한 거 뭐? 마이너스 2. 그게 루트가 나와야 돼. 양변에 루트 2씩 곱하면은 우변은 2.
B
그럼 절대값 한 게 2니까 요건 얼마일까면 플러스 마이너스 2 두 개. 그래서 플러스 2인 거 하나랑 마이너스 2인 거 하나가 나올 건데 그 조건에 맞는 거 거기 보기 중에 뭐냐를 찾는 겁니다. 이제 뭐요? X 플러스 y 빼기 2는 1번이 되겠네요. 이해 가죠? 쉽죠? 그러니까 배운 공식이 몇 개 없는 거를 이렇게 갖다 붙이고 저렇게 갖다 붙여서 문제를 만드는 것 뿐이야 지금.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게 여기 있는 걸 풀 정도 되려면은 대표 유형 10번만 풀어보면 다 풀려 진짜. 공식을 완벽하게만 쓸 수 있으면요, 이거 3번, 5번, 7번 섞어서 한 문제 만든 거에 불과하다 이거죠.
금방금방 하지 않습니까? 나만 그렇구나. 난 어차피 다 끝낼 것이야. 알아서 하라고. 중심이 마이너스 2,3, 반지름이 K짜리 원을, 이런 원을 X축에 대칭한대요. 그랬더니 그 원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을 지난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원의 방정식 나왔고 대칭 나왔고 뭐뭐를 지난다가 나오는 그런 개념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중심좌표 점을 대칭해도 상관없어요. 중심이 이렇다면은 대칭시키면 얘 중심은 얼마가 될까요?
마이너스
아까 이제 X축 대칭 나오면 뭐라고? Y 대신에 마이너스 Y. 그러니까 둘 중에 뒤에 있는 게 Y좌표니까 얘를 마이너스로 쓰라 이거지. 얼마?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 그럼 중심이 얘고 반지름은 안 바뀌지 않을까? 대칭 이해가? 평행이동해도 안 바뀌는 거 반지름 안 바뀌니까. 그럼 중심이 얘고 반지름이 K면 원의 방정식이 뭐죠? 원의 방정식이 뭐죠?
X
X 플러스 2의 제곱 Y 플러스 3의 제곱 은 반지름 K니까 K제곱.
Y 플러스.
이게 이제 그 원이 되겠네요. 얘가 이제 마지막 뭐뭐를 지난다. X의 마이너스 3 대 Y 마이너스 3. 이건 0일 거고. 그리고 1 나오지 않아?
네.
K제곱은 K는 양수니까 반지름이었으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 얘가지.
이런 문제 수능이 많이 나와요.
한 문제도 안 나와요.
왜 완전 통합되잖아요.
한 문제도 안 나와요. 너무 쉬워서.
음.
수능이 이렇게 나오지 않아요.
저희 고3 때 되면은 저희가 풀 수 있는 수능 문제 하나라도 나와요?
이게 뭔 소리요?
역시.
고3이 네가 됐을 때 푸는 수능 문제가 있냐는 뜻이요?
풀 수 있는.
열심히 하면 있겠지 왜 없겠어. 이런 말 하긴 좀 나를 비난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문과에서 수학 60점 밑은 사람이 아닙니다. 아메바. 곱등이 같은 존재예요. 그냥.
수능이
문과 수능 60점 밑은 그냥 곱등이에요.
응? 쉬워서요?
여러분이 네, 쉬워서요. 그 정도도 점수를 못 맞으면은 고등학생이라고 그러지 마세요. 노폐물이에요, 그냥.
쌤, 쌤 근데요, 이과 가려면 3학년, 2학년?
지구의 노폐물. 네.
2학년 말 되면 이제 머리가 있어야 된다는데 그냥 얘 노력 가지고 안 돼요.
아니요.
안 되는 거예요.
노력만으로도 100점이 가능해요. 고등학교 수학은. 대학교는 안 돼도 고등학교는 됩니다. 100점이 안 되면 어떻습니까? 96점 맞아도 되는 거니까, 그렇죠? 진짜라니까. 이 사람은 뭐 속고만 살았어? 왜 그런 거야?
된다니까. 된다니까. 어떤 직선이죠? 1차 함수 원점에 대칭합니다. 그러면 어떤 직선 하나 나올 거예요. 그렇죠? 얘가요. 아이고, 이런 원에 접한다게. 아까 얘기했듯이 이 숫자 하나하나에 집착하지 말고 내용은 직선을 대칭하면 원에 접한다. 이게 끝이라고. 그러니까 직선을 대칭해봤자 직선일 거 아니야. 그럼 직선이 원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접선이구만. 뭐요? 상황이 중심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재면 그 값이 반지름과 뭐 할 것이요? 같을 것이요. 이게 끝이야. 나머지는 아까 했던 것처럼 원점 대칭 나오면 뭐 한다 그랬어? 다 바꿔. 바꿔. 얘도 마이너스 x, 얘도 마이너스 y.
마이너스 4, x 마이너스 4,
그럼 식이 뭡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y 플러스 a는요. 아우 야. 시작부터 부정적인 애들은 정말 꼴보기 싫어. 그치? 이쁘게 바꾸자. 이해가지? 이해가지?
네.
양변에 마이너스 20 곱해서 말이죠. 얘예요. 얘가 이제 얘하고 접하면 돼요. 아까 얘기했죠? 이 중심은 얼마고요?
4,
4, 마이너스. 반지름은 얼마죠?
2,
2죠. 중심부터 이 직선까지 거리를 잽니다. 거리는 이렇게 나오는 식 중에 분모에는 3제곱, 4제곱의 합 25, 5. 분자엔 요점을 대입. 12 빼기 4, 8 빼기 A. 그렇게 해서 반지름 2라 나왔다. 절대값이 얼마 나온다? 10 나온다. 절대값이 10 나오려면 이 안에 있는 값은 플러스 10이거나 마이너스 10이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8 빼기 A가 플러스 10이거나 8 빼기 A가 마이너스 10이거나. 여기에서 A 값은 마이너스 2다. 여기에서 A 값은 18이 나와요. 그쵸? 지금 찾는 게 그거죠. 양수 A를 구하시오.
선생님, 절대값이 왜 10이지?
네. 5분의 얼마 해야 2 나오게요?
아, 10이요.
네. 감사합니다. 물어보면 또 그럴 수 질문해 빨리. 팍팍 넘어가면 돼. 빠른 것 같지만 지금 되게 늦게 목이 이래서 그래. 컨디션만 좋았어 봐. 이거보다 두 배 빨리 풀었지.
쉽죠? 그쵸? 자, 포물선이 나왔는데요. 일단 이거를 원점에 대칭한대요. 뭐가 나오겠죠? 얘를 이번에는 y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시킨대요. 그 또 뭐가 나오겠죠? 그쵸? 얘의 y절편이 4래요. Y축과 만나는 교점의 좌표가 4라는 얘기는 y편이 4라는 뜻이니까. 그럴 때 a를 구하시오. 아주 그냥 왕 노가다죠. 그쵸? 별거 없어요. 그냥 노가다의 끝이에요. 그냥 노가다의 결정판. 원점 대칭 나왔습니다. 뭐 하는 거죠?
아,
X, n은 마이너스 x, y, n은 마이너스 y를 대입하고 이렇게.
마이너스.
그럼 무엇이요? 마이너스 y는 요건 뭔지 알아? 2x제곱이다잉. 헷갈리지 마. 마이너스 x를 제곱할 거라서. 요건 뭔지 알아? 마이너스 4x 플러스 a요. 아우 꼴 보기 싫어. 그치? 이렇게 쓰자고요. 이해가지? 두 번째, y축 방향으로 5만큼 뭔 이동? 평행이동. 평행이동은 조심하라 그랬어. 그치? 기억나? Y 대신에 뭘 대입한다고?
Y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를 대입한다고.
네. 아, 맞아.
그럼 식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요? 그러면 이제 y만 남겨놓고 이항시키면 여기에 이제 플러스 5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쵸? 여러분 이렇게 생긴 2차 함수의 y 절편은 얘인 거 이해하시죠? 그럼 a가 얼마입니까? 1이 되겠지. 이해가? 나만 이해하니? 이해가니?
쌤 저거에 플러스 5된 왜 저거
응? 마이너스 5가 이항했으니까 플러스 5가 되겠죠?
아.
네.
끝이에요, 그게?
네. 이 다음의 목표는 저것의 반복 학습뿐입니다. 다른 거에 여유 두지 마시고 그냥 얘기했던 것처럼 초반 몇몇 문제는 대칭 이동, 점인지 도형인지만 잘 구분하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평행이동, 대칭이동이 나오면은 방금 말했던 이 네 가지 유형이 대부분입니다. 물론 아닌 것도 있어요. 유형 12번 같은 게 시험엔 잘 나옵니다. 이 1349 같은 게 시험에 잘 나와요. 잘 나와요. 이거 어려워서 연습 많이 해야 되는데. 에휴, 한숨 나와. 이런 직사각형을 그리는 식이 얘래요. 이 직사각형의 꼭지점은 1, 3, 1, 2랍니다. 그러면 대체 얘를 그리면 뭐게요를 찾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어떤 도형을 어떻게 평행이동시키세요, 어떻게 대칭이동시키세요를 다 알려줬는데 이젠 반대, 여러분이 찾아야 됩니다. 지금부터 쟤를 어떻게 어떻게 이동시키면 얘가 될까 찾는 겁니다. 좀 팁을 주자면은 팁을 알려주자면은 X, Y 앞에 부호가 바뀌면 대칭, X, Y 뒤에 숫자가 더하기 빼기가 생기면 평행, X랑 Y랑 위치가 바뀌면 당연히 Y는 X의 대칭입니다. 약간 팁이라면 팁인데요. 이런 거라고. 여기 뒤에 플러스 같은 거 생겼지. 저기 없었는데, 그치? 저긴 숫자 같은 거 등장 안 하잖아, 이 식 자체에, 그치? 여기 플러스 생겼지? 평행이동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왼쪽이 X고 오른쪽이 Y죠. 그쵸? 여기는 오른쪽이 X고 왼쪽이 Y죠. 예. 대칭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XY의 앞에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 쟤도 플러스 플러스죠. 네. 축대칭은 없어요. <coughs> 이해가요? 이게 좀 어려워. 잘 가. 여러분 지금부터 x에다가 마이너스 x 대입해야지, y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해야지, x 대신에 x 빼기 m 대입해야지, y 대신에 y 빼기 n 대입해야지, x랑 y랑 서로 바꿔치기 해야지. 이 다섯 개의 기술을 이용해서 조식을 어떻게 해야 될까를 찾는 겁니다. 첫 번째, x랑 y랑 바꿔치기 해야지 하면은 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요? 봐봐, 쟤에서 얘로 넘어가면 x가 y가 되고 y가 x가 됐군요. 그 다음에 이거 지워도 되니? 알았어, 지우지 말자. 요거를 y 대신에 y 플러스 1을 대입하면 이게 나와. 이해가니? 그렇잖아. 요거에 y를 지우고 y 플러스 1 쓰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내가 찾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 넘어갈 때 뭐 한 거죠 지금? Y는 x의 대칭. 여기서 넘어갈 때 뭐 한 겁니까? 조심하세요. 이건 도형의 이동입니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만큼 평행이동이에요. 그러니까 y 대신에 y 더하기 1을 대입한 겁니다. 이해 가나요? 나머지 이제 그리는 거밖에 안 남았어. 첫 번째, 이 도형. 이 도형을 y는 x에 대칭한 걸 그려라. 이렇게 생긴 직선에 접으면 도형이 어디로 가게 하면은 이렇게 생깁니다.
이해 갑니까? 네.
아.
아휴, 내가 평상시에 그렇게 그림 좀 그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해 가요? 노란색을 접으면 빨강이 된다는 게 느껴지나요?
노란색을 어떻게 이용해서?
이 하얀색 선으로 놓는 거죠, 이렇게. 집에 물감이 있으면 꼭 실험해보세요. 이해 가요?
접히면 저거 없어지잖아요.
네?
저거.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여기 있는 노란색 선은 여기로 갈 겁니다. 여기 있는 노란색 선은 여기로 갈 거고요. 그렇지 않겠어요?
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선을 비교해보면 금방 이해 갈걸요?
대칭이동이요?
네. 백감꼬마니 접는 거 접었다 펴는 거 알지? 노란색으로 물감을 짜고 접었다 펴보라고요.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옮겨질 것 같지 않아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가는구만요 또. 내일도 일찍 와서 질문해. 여기까지 이해 가죠? 가, 빨리 가.
왜요?
두 번째 얘는요. y축 방향 마이너스 평행이동? 내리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도형이 한 칸 내려갔다 이렇게 되지 않겠니? 답은 잽니다. 몇 번? 보기 중에 3번. 이해가? 빠이빠이.
그냥 x축으로 마이너스 1 하면 이렇게 돼요.
네?
x축으로 하면 이렇게 마이너스 1 하면 이렇게.
X축으로 뭐? 네, 왼쪽으로 가는 얘기죠. 웬만하면 순서를 정하는 게 좋을 거예요. 여러분, 대칭을 먼저 하고요. 웬만하면은 X랑 Y랑 바꾸는 게 나온다면 그걸 먼저 하는 게 좋을 거야. 대칭을 먼저 하고 마지막에 평행을 하는 게 조금 나을 겁니다. 뭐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한테 아마 조금 더 편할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은 한 번 더 연습하고. 원해? 아, 원해! 원해?
원해요? 원해? 원해?
You want it? 원해? 하나 더 해줘?
네.
그래요. 그 다음에 나오는 1350번.
응.
자, 지금 삼각형이 나왔습니다. 삼각형은 원점 1,0, 1,1 이 셋을 지나는 삼각형이에요. 이렇게 직각 2인 삼각형. 요 선을 의미하는 식이 fxy는 0이랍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잘 붙여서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x는 0을 만들래요.
일단 왼쪽이 x였는데 오른쪽으로 x가 데리고 와서는 일단 xy 교체가 있었다는 얘기고 y 앞에 음수가 있었다는 얘기는 대칭도 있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네.
얘를 xy를 일단 위치를 바꿔보자면 얘고 요식에 y 대신 마이너스 y를 대입하자면 얘가 될 거야. 그치? 그럼 내가 지금 뭐 한 거냐고. 이건 뭐 한 건데? y는 x의 대칭. 이해가? 얘는 뭐 한 거냐고.
그치.
이게 x축 대칭이야 이게. 왜? 그래야 y에다가 마이너스 y 대입하는 거니까. 이해가? 그러면 이 그림을 이제 y는 x, 참고로 마이너스는 얘입니다. 얘 대칭 시켜보세요. 그릴 수 있어 없어? 그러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제 그것을 x축에 대칭시켜보라고.
이렇게.
그러면 도형이 답은 빨간색인데?
1번이요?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이해가?
다시 노란 색깔 해주세요.
파랑색을 x축으로 접었다 펴보라고요. 노란색이 되지 않겠어요? 답은 얘입니다. 이거 어렵지 않잖아요? 답은 1번. 어렵니? 아, 심각한데? 재미없어?
그림 그리면서 해야 돼.
네, 내가 너희들한테 얘기했잖아. 쉬는 시간에 이런 거 생채하지 말고, 어? 이런 거 생채하고 놀고 있지 말고요. 대칭, 피읍자, 이응자 이런 거 하지 말고 삼각형, 사각형 그려 놓으시라고요. 제발.
김삼각형은 뭘 그려요?
응?
뭘 그려요?
그냥 그리고 노는 거야.
학사 시간에 오각형 그렸어요.
네, 잘했어요. 삼각형, 사각형 누가 누가 더 잘 그리나 이런 거 하고 있으라고.
그냥 그냥 이렇게 그리기만 해요.
네, 잠이 올 때마다 그런 거 하라고.
수업 시간에 더 잘하는데.
자, A, 5를 2, 1에 대칭하면 마이너스 3, B다. 자, 이제는 일반적인 점대칭. 조금 까다로울 수 있는데 일반적인 점대칭이 나오면 중점을 생각하라 했습니다. 무슨 뜻이라 했어? 한 점을 요 점에 대칭해봐. 그러면 얘가 될 거야, 이 뜻이거든요. 이해가죠? 동그라미를 x에 대칭하면 세모가 된다. 이해가니? 반대로 할 수 있어. 세모를 x에 대칭하면 동그라미가 된다. 이렇게. 얘가 맨 처음에 나온 점 a, 5고 얘가 대칭을 시킬 점 2, 1이고 얘가 대칭된 후의 점 마이너스 3, b라고. 쉽지 않니? 이게 뭐라고? 중점을 이룬다. 그럼 뭐 하면 되겠어? x좌표, x좌표 평균 낸 게 얘 나오면 되죠. 그쵸? x끼리 더해서 나누기 2 한 게 2 나오면 되는 거니까 a는 얼마 되고? 7. 이해 가지?
Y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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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해서 평균 낸 게 Y좌표 1 나오면 된다. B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3 나온다. 됐죠? 끝. A 곱하기 B를 하시오. 마이너스 21. 쉽지 않니? 나만 그러니? 자꾸 주입해야 돼. 세뇌교육. 쉽다, 쉽다, 쉽다. 이제 두 문제 남았습니다. 정말 금방이죠. 한 단원 끝내는 건 우습지도 않죠. 그쵸? A라는 좌표가 마이너스 1,1, B라는 점의 좌표가 2,1. 이 B를요, Y는 2x 더하기 1이라는 직선에 대칭하면요, C라는 점이 된답니다. 그럴 때 삼각형 ABC의 넓이를 얼마인가 구하시오. 이번에는 직선인데 일반적인 직선의 대칭. 야, 얘를 진짜 시키는 대로 풀면은 오래 걸리긴 하겠다. 머리를 좀 써서 좀 빨리 푸는 방법을 찾던가 해야지. 왜냐면은 이게 일반적인 점에 대한 직선 대칭 나오면 좀 복잡해요. 얘기했죠. 일단 이게 그림으로 그리면 이런 뜻이라고. A가 하나 있고 B가 하나 있는데 직선이 하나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렇게. 그렇죠? B를요, C 이 직선 대칭 시켜요. 여기를 C라고 그렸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이해가죠? 그랬을 때 삼각형 ABC 넓이 얘를 구하셔야 합니다. 오케이? 그럴 때 얘의 좌표가 2,1이고 얘를 모르니까 얘를 A, B라고 한다면 첫 번째, 이게 수직이 돼야 돼요. 대칭 하려면. 두 번째, 중점이 됩니다. 여기가. 무슨 얘기야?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 참고로 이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고? 2거든. 곱해서 마이너스 1 나와야 돼. 그러니까 뭐야? A, B부터 2, 1까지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 나온다. 이해가죠? 이게 2니까 이게 마이너스 2분의 1 나와야지. 90도로 만나는 거지. 두 번째, 여기 중점 좌표 얼마죠 하면은 2분의 A 더하기 B. 이게 각 X 좌표끼리의 평균. 2분의 B 더하기 1. 요 점이 요 직선 위에 있는 겁니다. 그럼 식 하나 또 나오겠죠. 연립해야 돼요. A, B 찾아야 돼요. 귀찮죠. 넘어가 일단. 다르게 푸는 법을 연구해보면 아마 재밌는 게 나올 겁니다. 일단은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문제. 오늘의 라스트 문제! 동영상은 내일 나중에 올려줄게요.
네.
빨리빨리 집에 가시고 힘드니까. 1361. 참고로 이 문제는 중학교 때도 아마 본 적 있을 겁니다. 소 물먹이기 문제라고 유명한 문제인데 1,4라는 곳에 A라는 점이 있고 6,2라는 곳에 B라는 점이 있으므로 아따 A에서 B까지 가는데 말이요. 그냥 가면 섭하지라. Y축 한번 찍고 X축 한번 찍고 그리고 가겠대요. 이렇게. Y축 위로 움직이는 점 P와 X축 위로 움직이는 점 Q를 다 들렀다 가겠다는 겁니다, 지금. 그런데 기왕이면 최소로 가고 싶다. 어떻게 가야 되냐 이런 거죠. 이거 중학교 때 배운다니까. 한우 소가 있어요. 소가 물가에서 물을 첨복하고 외양간으로 들어갑니다. 이해가죠? 어떻게 가야 최소로 움직일까? 기억납니까? 소를 여기 있다고 치고 이게 빠르다고 했습니다. 그쵸? 기억나죠? 그거의 한 단계 더 응용 버전이죠. B를 X축에 대칭 이동시켜서 A를 Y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요 거리는 요 거리랑 같고 요 거리는 요 거리랑 같습니다. 결국 여기 점에서 출발해서 여기 점까지를 한 번은 Y축 한번 찍고 한 번은 X축 한번 찍고 가는 얘기예요. 그렇죠? Y축 한번 찍고 X축 한번 찍고 가는데 뭐 이렇게 복잡하게 가? 직선으로 가도 Y축 찍고 X축 찍고 가는데 말이야. 그치? 이해가지? 답은 나왔네요. 최소거리는 얘부터 얘까지 거리입니다. 얘 좌표는 얼마가 되고 6,2를 X축 대칭이니까 6,-2. 얘는 뭐가 되고 1,4를 Y축 대칭이니까 마이너스 1,4. 얘가 얘부터 얘까지 거리 루트 씌워서 X끼리 빼라 7 제곱 Y끼리 빼라 6. 아우 숫자가 왜 이래? 85 이렇게 나옵니다. 이해 가나요? 이러면은 도형 이동이 끝나고요. 일반적인 점, 일반적인 직선에 대한 대칭이 좀 길기 때문에 생략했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